안녕하세요. NaTube 선생 아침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서로 힘을 얻고 하루를 또 잘 보내기 위해서 영상을 올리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모든 것은 때가 있다. 그리고 그러니 조급하게 하지 말고 때를 또 거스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조급하게 하지 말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리고 때가 아닌 것 같은 때는 좀 기다렸다가 그러한 때를 준비의 시간으로 삼아서 겨울처럼 실패로 여길 것이 아니고 준비의 시간으로, 저희가 이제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움츠러드는 준비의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개구리가 뛰기 위해서는 항상 움츠러들듯이 준비를 하는 그러한 때로 우리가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 오늘은 시간에 대해서 한번 약간 연관이 되기도 합니다. 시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시간이 돈이다. 시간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 많죠. 그죠? 시간이 돈이다. 시간이 금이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화살처럼 날아간다. 너무나 많잖아요. 시간에 대해서. 근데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해보고 있는가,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봐요. 그냥 빨리 간다 이렇게 하긴 하는데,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생각을 좀 해보나. 그죠? 그래서 이제 한번 나중에 한번 우리가 시간으로 봤을 때 우리 인생이 얼마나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한번 생각을 한번 해서 따로따로 영상을 한번 올리고자 하는데, 오늘은 그 잠에 대해서, 잠, 그죠? 우리가 잠을 한 8시간을 잡니다. 7, 8시간. 짧게, 적게 자더라도 나중에 피곤해서 또 자죠. 그러니까 하루에 7, 8시간 잔다고 봤을 때 거의 3분의 1을 우리가 이제 잠자면서 인생을 보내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뭐 잠을 자야죠. 그러니까 아까 방금 이야기 드렸듯이 약간 연관이 된다는 게 때하고, 그러니까 준비의 시간, 그죠? 잠을 갖다가 죽어있는 시간으로 보진 않죠. 그거를 그렇게 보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건강도 해치고, 뭐 잠을 뭐 적게 자야 된다 이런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잠을 적게 자고 뭐 4시간 자고 3시간 자고 나는 성공했다 뭐 이런 사람들, 그걸 뭐 그렇게 굳이 따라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왜냐하면 몸이 상하면 그 성공이 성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8시간 자는 거는 충분히 우리가 건강하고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 꼭 필요합니다. 7, 8시간. 그러니까 그게 투자죠. 투자. 그리고 죽어있는 시간이 아니고 투자. 그리고 다시 아까 이야기했듯이 겨울 준비하는 시간. 그죠? 잠을 잘 자야지 기분이 좋잖아요, 사람이. 그죠? 그러니까 준비하는 시간. 움츠러들었다가 뛰기 위해서 에너지를 다시 또 청소를 하고 내 몸의 쓰레기, 내 몸의 어떤 노폐물들을 처리하고 뇌도 좀 쉬고, 그죠? 그러면서 다시 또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잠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첫째 이야기하고 싶고, 둘째로는 야, 잠으로 3분의 1을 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뭐 잠이니까 특별히 뭐 활동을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깨어서 움직이는 시간을 생각해 보면은 시간이 더 짧아요, 이제. 그죠? 3분의 1이 벌써 이제 지나갔고 3분의 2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그거에 대해서, 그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잠으로 벌써 우리가 잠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잠을 꼭 잘 주무시고 7, 8시간 그걸 꼭 준비의 기간 그리고 회복의 시간으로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잘하라, 잠에. 그죠? 근데 이제 그거를 빼면은 깨어있는 시간은 3분의 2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죠? 그걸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시간을 또 잘 활용하셔서 또 좋은 알찬 하루를, 이런 생각을 이제 갖고 있으면은 시간을 좀 그래도 소중하게 쓰겠죠. 그죠? 시간이 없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죠? 그래서 오늘 하루도 힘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화이팅 하면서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나튜브 선생의 아침의 묵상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